사찰 입구에 있는 돌탑입니다. 이 돌탑에 보면 원래 나무로 된 염주도 있고요. 컬러풀한 플라스틱 염주도 있고, 같은 탑의 일종이라고 오른편에 두 개의 다보탑이 보입니다. 자, 입구에 이렇게 여러 개의 돌탑을 정성을 다해서 쌓아 두었고요. 이, 이 약사 여래 불 그 하단부로 지옥에서 중생을 구제한다는 지장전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장전 앞에도 또 석상들이 있는데요. 그 석상들은 조금 이따 가까이 가서 보시도록 하고요. 그 왼편으로 우리에게 식사를 제공하는 공양간이 그 옆에 지장전 맞은편에 있습니다. 고양이들이 있네요. 사찰을 이렇게 방문을 하다 보면 그 사찰마다 입구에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십이지 신상을 이렇게 세워놓은 사찰도 있고요. 지금은 이곳 사찰처럼 이렇게 돌탑을 쌓아놓은 곳도 있는데, 예, 어떤 것을 해놓았든 모든 것이 부처님에 대한 우리 사람들의 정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장전 전면을 지금 바라보고 계시는데요. 이곳 지장전에 보시, 보시게 되면 앞에 석탑, 연꽃 위에 부처님이 계신 석탑도 있지만 지금 탱화라고 볼 수 있는 그림에는 탄생, 우리 인간의 탄생에 관한 그림들이 동그란 원 안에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현판에 지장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여러 가지 탱화가 있습니다. 위쪽에 보면 부처님 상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사 여래불에 계시는 부처님 앞에 계시는 이곳에 지금 위패가 있고요. 그리고 정, 정면에 보게 되면 향을 피워서 초공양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자, 약사 여래 부처님을 밑에서부터 위로 아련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약병을 들고 계시는 약사 여래 부처님은 질병으로부터 우리 인간을 고쳐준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약사 여래 부처님이시죠.
그리고 약사여래 부처님 뒤쪽으로 어, 모자상이 저 멀리 보이고요. 중앙에 극락보전이 이렇게 아름답게 위치하고 있고요. 좌측에 산신당이 있습니다. 극락보전의 맞은편에 종무소가 있습니다. 극락보전을 올라가는 정중앙의 계단에는 양쪽으로 두 마리의 두꺼비와 그리고 사자가 받치고 있는 석등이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돌 계단을 오르게 되면 아름다운 단청이 있는 극락보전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찰 정중앙에서 북쪽으로 보게 되면 약사여래불님께서는 이렇게 뒷모습, 그러니까 북쪽을 바라보고 대단히 큰 약사여래불님이 이렇게 앉아 계시고요. 그 오른편으로 여기 종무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풍경이 예쁘게 걸려있는, 그리고 목탁이 걸려있는 종무소, 그 오른편으로 용왕당이 있고요. 아마도 여름에는 이곳에 물이 가득 차 있을 것 같습니다. 용왕당 앞에는 두 마리의 용이 용왕님을 보좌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용왕당 그 오른편으로 계곡이 있는 걸로 봐서는요, 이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 자연스럽게 받아서 용왕당의 연못을 채우고 있고요. 용왕당 그 남쪽으로는 모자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젖을, 모유를 먹이고 있는 모자상, 그 오른쪽으로 산신각이 있는데요. 이 산신각이 독특하게도 지금 벽 자체가 전부 다 돌로 쌓아서 만든 그런 형태로 되어 있네요. 선약사가 있는 이 산은, 이 선약산을 감싸고 있는 이 산은 어, 자양산이라고 그래요. 이 자양산의 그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이곳에서 계곡에서 흘러내려오는 물 자체는 수량은 그, 그리 많지 않지만 그래도 계곡과 물을 끼고 있다는 어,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사찰이고요. 지금 저 앞에 석등 앞에 지금 버섯이 새까만 색과 그리고 어, 독특하게 생긴 버섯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 오른쪽에 산신각이 있습니다. 산신각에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돌로 벽이 만들어져 있어요.
주소도 나와 있네요. 이곳 선약사는 함안군 산인면 쌀이째로 삼십사 다시 이 번지 자양산 선약사 이렇게 되었고요. 그 오른쪽으로 약사전과 그리고 관음전이 있습니다. 관음전 오른쪽으로 아까 보셨던 극락보전이 있습니다. 선약사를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에 용왕당, 용왕당 옆에 종무소가 있고요. 저 멀리 계시는 분이 약사 여래 부처님이 계시고요. 왼편으로 극락보전, 그리고 관음전, 약사전이 이렇게 빛이 이렇게 있습니다. 종무소에 계신 보살님 말씀으로 이 부처님께서는 우리 사람이 가는 방향으로 시선이 따라온다 하거든요. 정말 시선이 따라오는지 여러분들 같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정말 시선이 따라오시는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 부처님께서는 우리 사람이 가는 방향대로 눈이 따라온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지 여러분들도 같이 확인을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부처님의 그 시선이 움직인다는 이 자양산 선약사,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합니다.